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학년도 EBS 수능특강 영어 13강 5번과 6번 문항에 대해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5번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If you stop to think about all of the tiny parts that make up any one thing, you could be thinking about it for quite some time. 만약에 당신이 어떤 하나의 것을 구성하는 많은 작은 부품들을 생각하기 위해서 멈춰본다면 당신은 그것을 꽤나 오랫동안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stop 뒤에 to부정사가 나와 있는데요. 이럴 때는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멈추다라고 해석하죠. 그리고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주격의 관계대명사가 사용되어 있고요. which로도 변경이 가능하죠. 자, 조동사가 나온 이후에 동사 원형인 be 플러스 ing의 진행형 구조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글의 주제는 어떠한 하나의 물건을 형성하는 굉장히 많은 부품들이 있다가 바로 이 글의 주제가 되겠죠. 1번 There are almost an infinite number of things that influence and impact any larger things right down to atoms and smaller molecules. 거기에는 무한한 숫자의 것들이 있습니다. 영향을 미치고요. 혹은 충격을 가할 수가 있죠. 어떠한 큰 것에요. 그리고 그것들은 원자에서 더 작은 분자들까지도 해당할 수가 있죠. 자, 지금의 문장에서의 that은 앞에 있는 선행사를 꾸며주는 주격의 관계 대명사로 사용되어 있죠. 하나의 큰 것을 형성하는 많은 것들이 있다. 즉 앞에 있던 주제와 동일한 이야기를 말하고 있죠. 2번 A computer, for example, looks like a big hunk of metal and glass. But if you look closer, moving your way down from the big things to the tiniest parts that make the computer up, you start to see how a computer is really many things combined to make something bigger. 예를 들어 컴퓨터는 금속과 유리로 만들어진 커다란 덩어리로 보일 수 있죠. 그렇지만 만약에 당신이 가까이서 보신다면 큰 거에서 그리고 컴퓨터를 구성하는 작은 것들로 이동해 가면서 보신다면 당신은 알게 되겠죠. 어떻게 컴퓨터가 정말로 작은 것들이 결합되어서 큰 것을 만드는지를 말이죠. 자, 문장 보신다면 완전한 문장 이후에 ing로 이루어지는 분사구가 삽입되어 있고요. 당신이 시선을 옮기는 것이기 때문에 능동의 의미를 가지는 현재 분사가 사용되어 있죠. 그리고 from A to B에 A에서 B까지라고 하는 전치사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인 tiniest parts를 꾸며주는 주격의 관계대명사가 사용되어 있는데요. 선행사에 최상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that을 사용하게 되죠. Start라는 동사 이후에 목적어로 to부정사를 사용했는데요. 물론 ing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것에 대한 to부정사에 대한 목적어로 의문사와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 구조가 사용되어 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combined라고 하는 과거 분사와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목적으로 문장을 마치고 있습니다. 3번. A computer isn't just a computer. It's metal, glass, and plastic, screws, springs, wires, copper, ink, electricity, and so much more. 컴퓨터는 단순한 하나의 컴퓨터가 아닙니다. 이것은 금속과 유리와 플라스틱, 나사못, 스프링, 와이어, 구리, 잉크, 전기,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하나의 물체인 컴퓨터라는 것을 구성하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3번 또한 주제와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4번. As technology evolves, reliability, complexity, and energy issues have become prime considerations in computer design, besides traditional measures such as cost, area, and performance. 기술이 발달해감에 따라서 신뢰성이나 복잡성 혹은 에너지 이슈들이 주요한 고려사항이 되었습니다. 컴퓨터 디자인 과정에서 말이죠. 자, 그리고 이것들은 전통적인 추정치인 이를테면 비용이나 구역 그리고 성능과 별도로 말이죠. 자, 문장 보신다면 먼저 as는 접속사로 사용되어 있고요. 뒤에 주어와 동사가 나오게 되죠. 그리고 have 플러스 pp의 현재 완료 구조가 나와 있습니다. 기술 발달에 따라 컴퓨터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여러 가지 고려 사항을 말하고 있는 보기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4번이 답이 되겠죠. 5번. How those small parts come together to make the bigger parts is what matters, but how often do we take time to think about that fact? 어떻게 그렇게 작은 부품들이 하나가 되어서 커다란 부분을 이루는지는 바로 중요한 것이 되겠죠. 그렇지만 얼마나 자주 우리가 그 사실을 생각하기 위해서 시간을 보낼까요? 자, 먼저 how those small parts come together 의문사와 주어 그리고 동사로 이루어지는 간접 의문문이 나와 있고요. 이것은 is라는 동사에 대한 주어 역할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 나와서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서 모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주어가 나와 있고요. 비동사 이후에 보어와 그리고 matters라는 것의 주어 역할을 하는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what이 나와 있죠. 마지막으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전치사 이후의 명사 앞에 바로 지시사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5번 문항의 답은 바로 이번 문항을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제품의 구성 요소에 대한 사고의 중요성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작은 부분들이 모여서 더 큰 부분을 만들게 되는데 우리가 시간을 들인다면 하나의 물건을 구성하는 많은 부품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것들은 더 커다란 것에 영향을 주고 충격을 주는 것들인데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존재하고요. 예로 컴퓨터를 들고 있었죠. 많은 부분들이 결합되고 서로 영향을 미쳐서 하나의 커다란 부분을 구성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가 이 글의 주요 내용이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실게요. 6번. 다음 글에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Taub and his co-workers have already found strong evidence that the brain can be healed by its own plasticity. 타웁과 그의 동료들은 이미 발견했습니다. 강력한 증거를 말이죠. 자, 그 증거는 뇌라고 하는 것은 그 자신의 가소성에 의해 치유될 수 있다는 것이죠. 가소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개체가 자기 스스로 무언가를 치료하는 행위를 가지는 것이 바로 가소성이라고 하죠. 문장 보신다면 have plus pp의 현재 완료 구조가 사용되어 있고요. 지금 동사에 대한 목적으로 evidence가 나온 후에 뒤에 that이 나와 있죠. 그리고 that 이후에도 수동태 구조의 완전한 문장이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의 that은 앞에 있는 선행사 evidence를 꾸며주는 동격의 접속사가 되겠죠. 뇌가 스스로 치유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be동사 pp의 수동태 구조가 사용되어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 글의 주제는 바로 우리들의 뇌가 부상을 당했을 때, 피해를 받았을 때 그 자신의 가소성에 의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다라는 증거가 발견되었다라는 것이 글의 주제가 되겠죠. 1번. Amazingly, some people who have lost the use of an arm through a stroke have been trained to use it again by having the good arm restrained and being forced to use the apparently dead one, a technique called constraint-induced movement therapy. 놀랍게도 일부 사람들은 말이죠. 그리고 그들은 뇌졸중으로 인해서 하나의 팔에 사용을 하지 못하도록 된 사람들인데요. 그 사람들이 훈련을 받게 되었고요. 그 팔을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되었죠. 자, 그런데 그것의 방법은 바로 멀쩡한 팔을 제한시키고요. 그리고 분명하게도 죽은 것처럼 보이는 팔을 다시 사용하도록 억제받으면서 말이죠. 그리고 그 기술은 바로 강제유도 운동치료라고 불리고 있죠.
문장 보신다면 지금의 who는 앞에 있는 선행사 people을 꾸며주는 주격의 관계 대명사로 사용되어 있고요. Have와 pp의 현재 완료 용법 또한 같이 사용되어 있죠. 그렇다면 지금 who부터 이 stroke까지가 바로 some people을 꾸며주는 관계사 절이 되고요. 이 주어에 대한 동사가 바로 have been trained, 현재 완료 수동태 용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완료 수동태에 의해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목적을 나타내고 있어요. By plus ing의 구조가 나와 있는데요. Having이라고 하는 이 동명사는 원래 문장에서는 사역동사로 사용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having 이후에 목적어 그리고 목적보어가 pp가 나오게 되면서 앞에 있는 이 목적어인 팔이 제한되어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되죠. 그리고 접속사 and를 기점으로 by ing와 다시 한번 ing 구조가 병렬 구문으로 연결되게 되고요. Being pp의 동명사와 수동태 구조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테크닉이라고 하는 명사를 과거 분사구인 called부터가 수식을 하고 있어요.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2번. Even though the part of the brain that controlled the arm was damaged, the CI movement therapy forced the brain to open up new areas in order to move the dead limb. 비록 팔을 통제하는 뇌의 부분이 피해를 받았지만 CI 운동 치료법은 뇌로 하여금 새로운 영역을 열 수 있도록 강제하죠. 그리고 그 행위의 목적은 바로 죽어있는 사지 중에 하나를 움직이기 위해서가 되겠죠. 자, 지금 문장 보신다면 even though라고 하는 양보의 접속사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뇌의 부분을 수식하는 주격 관계대명사, 그리고 지금의 관계대명사는 이 arm까지가 관계사절을 이루게 되죠. 그렇다면 문장의 주어인 the part of the brain에 대한 동사가 바로 비동사와 pp의 수동태 구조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이지만 CI 운동치료법은 뇌를 강제한다, 즉 force가 나온 뒤에 목적 보어는 to부정사가 나오게 되죠. 마지막으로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인 in order to 부정사가 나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2번이 바로 CI 운동치료법이 뇌로 하여금 죽어있는 사지를 움직이기 위한 훈련을 하는 것을 말하기 때문에 2번 또한 글의 주제와 해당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3번. In other words, learning something well needs less brain power, not more. It makes your brain more efficient. 다른 말로 하자면 무언가를 잘하게 배우는 것은 더 작은 뇌의 힘을 필요로 합니다. 더 많은 것이 아니라요. 그리고 이것은 당신의 뇌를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먼저 learning부터 동명사 구가 문장의 주어가 나와 있고요. 동명사 구, 명사절이나 명사 구가 문장의 주어이기 때문에 3인칭 단수 취급을 했죠. 하지만 지금 우리는 뇌가 피해를 당했을 때 스스로 회복하는 능력에 대해서 말하는 것인데 여기서는 무언가를 배울 때 뇌의 힘이 적게 들어간다라는 식으로 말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3번이 바로 글의 내용과 해당하지 않다고 볼 수가 있겠죠. 4번. Similar results have been produced with speech impairments and even dyslexia. 비슷한 결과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뭐와 함께? 말을 하는 것의 장애라든지 혹은 심지어는 난독증에서도 말이죠. 자, 문장 보신다면 have been pp의 현재 완료 수동태가 나와 있죠. 자, 말을 잘 하지 못하는 것이나 난독증에서도 비슷한 결과, 즉 새로운 영역을 개척해서 난독증과 말을 잘 못하는 행위들을 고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4번 또한 글의 내용과 일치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5번. Although this research is still in its early days, Michael Merzenich of the University of California, San Francisco believes the brain's plasticity may really enable us to protect ourselves against age decline. 비록 이 같은 연구가 아직은 그것의 초창기일지도 모르지만 콜롬비아 대학교에 있는 이 사람은 믿고 있죠. 뇌의 가소성이라는 것이 아마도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노화에 대항해서 우리 자신을 보호하는 것을 가능하게 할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문장에서 주요 구문 보신다면 먼저 although가 양보의 접속사로 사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believes라는 동사와 그리고 brain's plasticity may really 라고 하는 주어와 동사의 사이에 바로 접속사 that절이 생략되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that절의 주어인 이 뇌의 가소성과 그리고 동사는 바로 may enable이 되겠죠. 그런데 enable이라는 동사는 5형식 동사로 목적 보어를 to부정사로 취하기 때문에 지금 to protect가 나와 있는 것이죠. 13강의 6번 문항을 간단하게 요약해보면 먼저 뇌의 가소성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고요. 뇌의 가소성이라고 하는 것은 스스로를 치료하는 능력이죠. 연구원들은 뇌가 스스로를 치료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그것에 대해서 증거로 좋은 팔은 억제하고 죽은 팔의 사용을 강제하며 다시 사용할 수 있게 했다라는 것과 언어 장애와 난독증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타났다는 것을 들고 있죠.
위 같은 예시들을 통해서 우리는 노화에 대해서 방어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지금까지가 6번 문항의 주요 내용. 자, 이번 시간에는 수능특강 영어 13강 5번과 6번 문항에 대해서 풀이해 봤고요. 제 수업에 대해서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